자, 오래된 문서 하나가 나라 전체의 운명을 바꿨다? 이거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 아닌가요? 오늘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만약에 사회가 완전히 무너졌다면 어떻게 다시 세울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시대를 초월하는 질문이잖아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모든 걸 잃었던 한 공동체가 스스로를 구원하기 위해 선택했던 그 특별한 방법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자, 시간은 기원전 5세기, 장소는 예루살렘입니다. 겉보기엔 성벽도 새로 지어서 번듯해 보였지만 실상은 사람들의 정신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꺼내든 카드가 뭐였냐면 그냥 우리 잘해보자 하는 식의 어설픈 약속이 아니었어요. 바로 법적 구속력을 가진 아주 강력한 계약서였습니다. 여기에 모든 걸 건 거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요? 그냥 다짐만으로는 안 됐던 걸까요? 그걸 이해하려면 이 공동체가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었는지 말 그대로 벼랑 끝에 서 있던 그 상황을 먼저 봐야 합니다.
상황이 정말 심각했어요. 일단 페르시아에 내야 하는 세금이 너무 무거워서 경제적으로 다들 허덕이고 있었고요. 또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일이 많아지면서 우리는 누구인가 하는 그 정체성마저 흔들리고 있었죠. 사회는 불의로 가득했고 심지어 그들의 신앙 중심지인 성전까지 거의 방치된 상태였습니다. 겉에 성벽만 다시 쌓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속이 완전히 곪아 터지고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총체적 난국인 상황에서 그들이 내놓은 해결책이 바로 아마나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한 계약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선택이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보통 언약이나 약속을 말할 때는 베리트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아마나라는 훨씬 더 강력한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베리트가 그냥 관계 속에서 하는 약속 같은 거라면 아마나는 뭐랄까 서명하고 도장까지 찍어서 법적 효력을 갖게 하는 그런 공식적인 계약서였거든요. 차원이 다른 구속력이었던 거죠.
아메나라는 말 자체에 확실함, 신뢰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계약서에 서명을 한다는 건 만약 이 약속을 어기면 우린 저주를 받아도 싸다. 이렇게 스스로 맹세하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정말 비장하지 않나요? 그만큼 절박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게 누가 위에서 자, 이거 지켜 하고 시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세요. 총독부터 시작해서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일반 백성들을 대표하는 리더들까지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같이 자발적으로 서명한 겁니다. 이건 그야말로 공동체 전체가 함께한 약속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 계약서
이 생존을 위한 청사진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조항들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 자녀들을 이방인들과 결혼시키지 않겠다. 이게 자칫하면 굉장히 배타적이거나 인종차별적으로 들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이건 자신들의 신앙과 고유한 정체성이 사라지는 걸 막기 위한 정말 필사적인 몸부림이었던 겁니다. 신앙 공동체를 지키려는 의지가 강했던 거죠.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약속도 아주 파격적이었어요. 안식일에는 돈 버는 일을 모두 멈추고 심지어 7년마다 모든 빚을 탕감해 주기로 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개인의 이익을 포기하고 공동체 전체의 회복을 선택한 거잖아요. 정말 대단하고 급진적인 결정이었죠. 아, 그리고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성전 제단에 불을 계속 지펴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땔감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했을 텐데 법에는 누가 나무를 가져와라 이런 규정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나무 허물이라는 제도를 아예 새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제비를 뽑아서 모두가 돌아가면서 공평하게 책임을 지게 한 거죠. 와, 정말 창의적이지 않나요? 자, 이렇게 좋은 일들을 하려면 결국 돈이 필요하겠죠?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이 재정 문제를 이 사람들이 또 얼마나 기발하게 해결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는 점이 있어요. 원래 율법을 보면 성전세는 반세겔을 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마나 계약에서는 3분의 1 세겔을 내기로 합니다. 어? 왜 액수가 다르죠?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들은 왜 율법에 명시된 액수를 그대로 따르지 않고 금액을 바꾸는 선택을 했을까요? 이게 율법을 어긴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깊은 뜻이 있었을까요?
이게 율법을 어긴 게 아니냐고요? 학자들은 이게 오히려 굉장히 지혜로운 결정이었다고 봐요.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경제적인 현실 때문이었을 겁니다. 당시 사람들이 너무 가난해서 반세겔은 너무 부담스러웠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글자 그대로를 지키는 것보다 성전을 어떻게든 유지한다는 그 핵심 정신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래서 현실에 맞게 액수를 조정한 거죠. 정말 현실적이고 원칙적인 결정 아니었을까요?
결국 이 모든 조항들을 관통하는 하나의 정신이 바로 이 문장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게 바로 그들의 단호한 결심이었고 이 계약의 핵심이었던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렇게까지 비장하게 맺은 계약, 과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좀 예상치 못한 반전을 맞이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계약은 실패했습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그 수많은 사람들의 서명과 맹세가 무색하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자신들이 맹세했던 모든 약속을 하나씩 어기기 시작합니다.
아니, 그럼 이 모든 게 다 소용없는 짓이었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역설적으로 이 아마나 계약의 실패는 아주 중요한 걸 보여주거든요. 바로 인간의 의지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 그래서 종이에 쓰는 계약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새로운 언약이 필요하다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인간의 노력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다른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겁니다. 아무리 완벽한 계약서와 규칙을 만들어도 그것만으로는 완벽한 공동체를 만들 수 없다는 것. 이 아마나의 실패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진짜 변화는 밖에서 오는 규칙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에서부터 시작되는 영적인 변화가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걸 이 실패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셈이죠.
자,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만약 진짜 변화를 위해선 좋은 의도나 다짐, 그 이상이 필요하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분의 이름을 걸고 서명할 만한 약속이 있으신가요? 이것만큼은 반드시 지키겠다 하는 여러분만의 아마나는 무엇인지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